코로나로 밖에 외출도 못 해서 그런지 집에 있는 시간이 참 많았어요. 집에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차도 어, 끓여 먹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어, 이렇게 예쁜 투명한 주전자도 어, 올해 하나 구입했네요. 아이들 어릴 때 해보던 그 빵을, 쿠키를 십 년 넘는 오랜만에 한번 또 만들어 본 것도 외출이 자유롭지 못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 있으면서 다 일어난 일들이네요. 연말이 되고 나면 나는 올해 또 어떤 도전을 해봤나 싶은 생각으로 한 해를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기도 해요. 왠지 올해는 이것저것 새로운 일들을 많이 도전해봤네요. 새로운 도전 중에 하나는 일본식 단무지 만들어보는 경험이에요. 일본식 단무지, 제가 단무지를 좋아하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한 사, 오 일 전에 어, 만들어 놓은 건데 오늘 간이 잘 뱄나 싶어서 아침에 음, 하나 딱 먹어봤더니 진짜 맛있어요. 예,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음, 이게 지금 약간, 음, 무를 좀 오래 만들어서, 어, 그냥 걸어놔서 이렇게 쪼글, 약간 쪼글쪼글하죠? 어, 요렇게, 어, 쪼글쪼글하게 된 상태로, 음, 요러 가지 양념을 해서 했는데, 어, 진짜 단무지 사 먹을 필요 없이, 음, 아주 잘 됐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그냥 한번 해보는 거다. 내가 좋아하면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어렵지 않게, 어, 단무지 만들어 봤는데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일본식 단무지 이제 요거 하나 갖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요거를 이제 빼고, 어, 이제 바짝, 어, 진짜 잘 말랐죠? 꼬들꼬들하게, 그죠? 어, 요 두께가 요만큼밖에 안 되네요. 좀 퉁퉁한 거 긴 거 사왔는데 요렇게 한번 씻어요. 한번, 음, 깨끗하게 씻어서, 어, 이렇게, 음, 물기를, 어, 이번에 어, 소창 이거 사와서 행주로 쓰고 있는데 참 좋으네요. 음, 요렇게 음, 꼬들꼬들하게 된 거를 요렇게 해서 하고, 이제 요거 썰어서 여기다 그릇에 담고 이제 소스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그냥 해보는 거예요. 우리 보통 이렇게 저기 뭐야 어, 초절임 같이 하듯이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이거 식초예요. 어, 모가 넣어놓은 식초 어, 조금 넣고, 어, 둥글레 차에다가 모가 넣은 식초 넣고 다시마 넣고, 음, 이거는 어, 모가 어, 청에다 담가 놓은 어, 와인이에요. 와인 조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어, 술이 들어가면 음, 조금 잡내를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어, 설탕을 좀 넣어야 되는데 그 대신에 이렇게 모가청 담가 놓은 거 그거 넣으면 될 것 같아서 쌀엿, 어, 설탕 대신에 쌀엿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모가 재려놓은 거, 어, 모가 향이 나게끔 그냥 이렇게 같이 어, 이렇게 해서 같이 넣고, 어, 여기다 그냥 이렇게 바짝 한번 끓이면 될 것 같은데, 어, 나중에 식초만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끓고 나면 식초 한 번 더 넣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얘가 끓고 있는 동안에 얘는 어, 이제 그걸 한번 음, 썰어 보게요. 잘 한번 잘라 볼게요. 음, 약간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됐네요. 이렇게 잘 휘어지게, 음, 이렇게 되어지고 속은 이렇고 이렇게 되어져서 어, 아주 좋으네요. 어, 소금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매달아 놓기만 해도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어, 내가 좋아하는 그 단무지 맛이 어, 나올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음, 조금 약간 두께감 있게 해야지 이게 씹혔을 때 조금 뭐라 그러지? 음, 식감, 식감이 좀 있으면 음, 좋을 것 같아서 너무 얇지 않게 어, 요 정도 두께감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렇게 해서 어, 중탕 해놓은 음, 요 유리 그릇에다가 그냥 썰어서 담아요. 어, 요렇게 우리 보통 초절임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어, 유리 그릇 중탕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용물을 음, 썰어서 그대로 여기다 놓고. 음, 좋으네요. 처음 해보는데 아, 맛있을 것 같으네요. 뭔가 절임을 해서 약간 두었다가 먹는 음식은 어쨌든 그 향이 배어나니까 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으네. 아, 요 일본에서 어, 이렇게 좀 단무지를 많이 사오고 싶어도 아, 이게 어떤 맛이지 싶어서 잘 몰라서 못 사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나고 사오고 나면 항상 후회해요. 아우, 더 사올 걸. 진짜 이거 맛있다. 그래서 일본 여행 가면 항상 일본 단무지를 많이 사오거든요. 근데 한국에는 그 단무지가 수입이 안 되는지 이렇게 그 수입상 같은 데 가봐도 별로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식초를 어, 환만 식초 요거를 이렇게 어, 조금 넣어서 식초 향이 조금 더 나게 하고 한 번 더 끓이면, 우리 보통 이렇게 그 저기 깻잎이나 깻잎 깻잎 장아찌 같은 거 만들든지 고추 넣고 장아찌 만들거나 이렇게 할 때 보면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뜨거운 거 붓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이 어, 이렇게 유리에다가 이렇게 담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식초랑 그냥 비율은 어, 일 대 일 대 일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혼자 생각이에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뜨거운 상태일 때, 음, 지금 다시마 국물도 조금 여기서 우러나고 그 다음에는 어, 모과청을 넣었으니까 그 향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상태대로 그대로 뜨거울 때, 음, 여기다 부어요. 음, 이렇게, 음, 이 정도로, 음, 부으면 우리 장아찌 만드는 것처럼, 우리 그때는 간장을 많이 넣고 하는데 여기는 음, 그냥 식초, 설탕, 그 다음에는 소금. 소금 안 넣네. 소금 안 넣고 하면 안 되지 않나? 소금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소금 빼먹었네. 식초, 설탕, 물 이렇게 넣고, 어, 소금 안 넣었다. 그러면 소금 여기다가 그냥 위에 이렇게 흙 뿌려 볼게요. 어. 어차피 얘가 간이 배야 되니까, 어, 이렇게 그냥 뿌려서. 어차피 이 뜨거운 물이라 금방 이렇게 녹으니까 이렇게. 음. 처음 하는 거라 조금 엉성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든지 이렇게 집에서 뭘 해놓으면은 뭘 해도 그냥 맛있더라고요, 저는. 음.
이렇게 하얀 단무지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죠. 어떻게 될지. 이렇게 만들어서 조금 놔두면은 음, 이게 될 것 같고, 이제 여기다가 다시마를, 다시마 향이 조금 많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다시마를 몇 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박아 놓으면은 다시마 향이 어, 많이 배겠죠. 이게 일본에 가면 단무지, 단무지 종류가 너무 많더라고요. 어떻게 만든, 이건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아닐 텐데, 뭐 쌀겨에다가 어, 술찌끄미 같은 거 넣고 이렇게 해서 막 삭히듯이 하고 막 그런 전통적인 방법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못하니까, 지금 무가 많이 나니까 그냥 무를 말려놨다가 꼬들꼬들한 이 느낌으로 그냥 먹기는 조금 슴슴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뭔가 지금 여기에 들어간 게 식초 들어갔죠. 그 다음에는 매실청, 아니 모과청처럼 청이 들어갔으니까 설탕이 있죠. 식초, 설탕, 그 다음에는 다시마 국물 이렇게 하는 거에 내가 소금을 조금 넣었죠. 어, 이렇게 해서 놔두면은 그냥 뭐 맛이 어떻게 없겠어요. 이렇게 놔둬서 이게 잘 사그라들면 조금 서로 조합된 맛이 어, 나면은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놔두고 한 며칠 정도 간이 배게 어, 이렇게 한번 둘까 봐요. 조금 짜야 되는데, 음, 그냥 이 국물만 먹어도 맛있어요. 그러니 뭐, 음, 맛있다 이상하게. 그러니 얘가 이렇게 살살 배면은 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모과청 건더기를 조금 더 넣어야겠다. 내가 이 모과청 만들어 놓고 참 열심히 쓰네요. 음, 요렇게 해서, 어, 요걸로 요렇게 해서 얘 향이 좀 나니까 딱 좋으네요. 음, 이렇게 고추도 붉은 거 몇 개 좀 넣을까? 음, 요렇게 몇 개 담가 놓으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게 될 것 같아서. 요리는 이것저것 도전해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 고추 여기다 몇 개 이렇게 놔두면, 음, 왠지 서로 숙성되면서 어우러지는 맛이, 어, 있으면 될 것 같아서 정말 도전이에요. 어떤 맛이 나올지 나도 궁금한데, 음, 지금 국물 먹어봐도 국물만으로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게 쪼글쪼글해진 무의 맛이 배니까 뭐 어떻게 맛이 없겠어요. 그죠? 음, 이렇게 소금을 조금 더 넣어야 될까 봐. 음. 이게 약간 요런 걸 조금 짭짤해야 맛있잖아요. 어.
근데 좀 싱겁게 해서 많이 먹는 게 나으려나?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간이 잘 맞아야 되더라고, 모든 음식이. 음. 그냥 이렇게 굵은 소금이니까 이렇게 놔두면 스스로, 어, 이게 지금 뜨거운 국물을 부었기 때문에 잘 될 것 같아요. 아, 기대되네요. 나중에 잘 되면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창가에 볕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청양고추를 사면, 어, 한 번에 한 근만 사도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그걸 다 사서 쓰질 못하니까 요리할 때 청양고추는 듬뿍듬뿍 넣고 하면, 어, 조금 뭐라 그럴까 칼칼한 맛이 나서 많이 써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많으면 다 못 쓰니까 이렇게 반은 말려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음, 꼬들꼬들하게 이렇게 말라요. 그러면 이렇게 마-, 바짝 말린 거는 냉동실 넣어놨다가 갑자기 급할 때 된장찌개 끓일 때 뭐가 고추가 없다. 그리고 또 생고추는 오래 못 두잖아요. 그쵸? 그럴 때 사용하면 좋아서 이렇게 볕이 많이 드는 창가에, 음, 이렇게 놔두면 그것도, 어, 나는 굉장히, 어, 활용해서 좋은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올해가 다 지나가 버렸네요. 즐겁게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